어, 예. <laughs> 예, 이제 첫거래니까, 그죠? 예, 첫거래니까. 첫거래니까 그럴 겁니다. 예, 지금, 예, 일이 끝날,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고 지금 <laughs> 계속. 예, 첫거래니까. 예. 안녕하십니까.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이틀째. 어제 현장 이틀째 들어왔습니다. 좀 일찍 와가지고 이제 작업 준비하고, 어, 곧 시작할 겁니다.
요, 요 방부터 해가 싹 끌고 나가 피자고. 뭐 철거했고. 아, 요도
요, 요, 요 오면 저,
폐컨도 제법 되네. 요부터 싹 정리를 하지. 조금 이따 했어. 그래, 이제 한 방씩 정리를 해 나가야 돼. 그래야 깨끗해지지. 또야, 큰 방부터 싹 정리해가 나오자고. 요, 지금 서가 있는 데는 다 철거하고.
다 철거 그냥 받아
높은 부분은 대리석요 택 있지.
대리 돌만 철거한단 말입니까?
그렇지, 그렇지. 요, 요, 요. 형님, 가벽 한번 봐봐라.
여기 있고.
요, 요 가벽, 요게 요. 그래, 그거하고 요거, 요거. 요, 석고 보이지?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, 현장에서 담배 피우지 마라. 항상 이야기하는 게, 그게, 예, 이 현장에서도 철저하게 음, 지켜지고 있습니다. 아침에는, 아침에 등, 등부터,
아까 저 쓰고 있을 텐데.
등부터, 안 풀리나? 들어줄까? 좀 이런 시간이라서 저희가 도둑 철거하고 있습니다. 도둑 철거. 엘리베이터도 조금 한 삼십 분 더 있어야 만들어 쓸 수 있겠고, 뭐 아파트 철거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어쨌거나 민원 안 걸리게 최대한 조심해서 잘 하면 되겠습니다. 한 십오 분만 더 살살 하다가 한 삼십 분 되면 여덟 시 반 되면 하면 안 되겠나, 그죠? 네, 오늘 또 즐겁게 한번 철거 작업해 보겠습니다.
예, 오늘 뭐 조금 일찍 마칠 <laughs> 요량으로 왔다가, 어, 물량이 조금 추가되는 바람에, 어, 일찍 마치는 걸로 물 건너 갖고 또 마무리나 잘 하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에어컨이 다 천정형으로 바뀌는 모양입니다. 이게 천장 층고가 제법 그래도 여유가 있네요. 뭐, 그나도에서 우리가 철거할게.
네.
층고가 여유가 있어서 여기 다 천정형으로 한다고 방마다 다 석고를 철거를 다 했습니다. 큰 방도 이렇게 처리가 되네요. 네, 지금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나오고 있는데, 와, 평수가 <laughs> 원체 넓다 보니까 청소가 나오는 것만 해도 시간이 제법 많이 걸려요. 이게 지금 안방 화장실 어, 소소하게 어, 추가 물량들이 있네요. 아, 오늘 좀 빡시겠습니다. 오늘 좀 일찍 마칠 거라고. <laughs> 룰루랄라 아침에 일찍 마치고 시작을 했는데 안 되겠네요. 아, 지금 주방 바닥도 지금 요만큼 남았습니다. 주방 바닥은 뭐 거의 다 됐네요. 어, 예. <laughs> 예, 이제 첫거래니까, 그죠? 예, 첫거래니까. 첫거래니까 그럴 겁니다. 예, 지금, 예, 일이 끝날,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고 지금 <laughs> 계속. 예, 첫거래니까. 예.
최근에 아직 손발이 안 맞으니까, 그죠? 예. 예. 여하튼 뭐 <laughs> 일이 끝이 안 납니다. 예, 계속 뭔가, 뭔가 계속 추가되고 추가되고. 지금 뭐, 솔직히 육십 평 그냥 뭐 골조만 남기고 거의 다 철거 다 했습니다. 예, 보시면 뭐 거의 다 뭐 골, 골조만 남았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런데도 그게 뭐 <laughs> 추가가 계속 나오고 해가지고 기가 막혀서 지금, 예, 어이가 없는 상태인데. 하여튼 그래도 뭐 이제 끝 맞춰 갑니다. 아, 힘내가지고 파이팅 해가지고 어, 해야죠. 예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좀 쉬다. 아, 지금 일이 지금 다음 주까지 이빨 잡혀 있는데, 야, 쉽지 않네. 힘드네. 네, 뭐 하여튼, 어, 이제 다 했습니다. 다 했고, 거의 뭐 이제 끝이 보입니다. 청소하고 있고, 네, 어, 다 보이시죠? 골조만, 골조가 다 나와, 나와, 나와 있어요. 네, 이렇게, 여기도 일단 화이팅 해서 조금 힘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고향 요번에
말할 시간이, 나는 항상 말할 시간이 없다.
말할 시간, 나는 뭐 말할 시간이 있어서 말을 하나.
말할 시간을 갖지 마라.
<laughs> 네, 화이팅 해서 이제 끝, 끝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예. 육십 평 올 철거, 올 철거 다 마쳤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또 마지막에 촬영을 올라와가지고 득템을 했네요. 뭐 득템했냐면 요거. <laughs> 이거 득템했습니다. 이거 봐라, 이거 안 챙기면 이렇다니까. 에휴, 진짜. 꼭 한번 현장 둘러보고 이렇게 두고 가는 공구가 없는지 꼭 한번 챙겨 보셔야 됩니다. 뭐 이렇게 잊어먹고 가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. 예, 다 마쳤습니다. 어, 확인까지 다 했고, 이것저것 막판에 막 이렇게 좀 추가가 막 걸리는 바람에 정신없이 작업을 했었는데, 예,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예. 네, 잘 됐네요. 잘 됐고, 자, 마지막으로 전원을 내리고 저는 가겠습니다. 네, 첫 거래라 제가 뭐 좀 신경도 좀 더 쓰고, 어, 예, 뭐 <laughs> 진짜 하다못해, 예, 그라인더 칠이라도 한 번 더 하고 했습니다. 예, 아, 그나저나 뭐 일이 지금 너무 밀려 있어가지고 아, 머리가 또 아프네. 그 심적 부담감 같은 게 조금 있네요. 첫 거래고 또 제가 어, 한번 거래를 해봤으면 하는 업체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, 좀 마음을 조금 조여 가지고 했습니다. 조금 긴장을 하고 했는데 어, 뭐 그렇다고 뭐 제가 특별히 더 한 건 아니지만은, 아이고 다 마치고 다 싣고 했네요. 아, 고생했습니다. 나중에 저녁이나 한 그릇 먹으러 가자. 욕 봤습니다. 고향 욕 봤습니다. 그래도 뭐 그렇게 늦게까지는 안 했는데 세 시 반인데 새가 빠졌다.
와, 우리
아, 점심 먹고 진짜 다 숨도 안 쉬고 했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.
하,
아우, 어깨가 빠질락하네.
욕 봤습니다. 힘듭니다. <laughs> 자, 오늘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오늘 이제 첫 거래 여기서 마치고, 아이고 다음 거래를 하려고 그랬더니 <laughs> 도저히 바빠가지고 견적을 하나 받았거든요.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가서 사무실 가서 인사 한번 하고 그렇게 마치겠습니다. 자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, 내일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